대통지승불이 성불했다는 소문이 자자하게 퍼지자 여러 군데의 범천왕들이 오셔서 부처님한테 공양을 올리고 찬탄을 하고 예참과 공양, 찬탄, 존중을 드리고 권청을 하죠. 그래서 우리는 부처님이 세상에 오시면 이렇게 여러 사람들, 여러 중생들이 다 가서 문안 인사를 드리고 공양을 올리고 그리고 법을 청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미루어 짐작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경선에, 경전에서처럼 우리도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시면 음, 그렇게 여기서 여러 예시들이 굉장히 많아요. 문안 인사를 드리는 것부터 해서 어, 이렇게 그 공양을 올리는 뭐 그런 것도 그렇고, 또 이렇게 해서 법륜을 굴려달라고 권청하는 뭐 이런 궁전까지 바쳐가면서 그렇게 하는 부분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아, 정말 부처님이 오시면 법을 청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거구나. 또 부처님이 아니더라도 이제 이렇게 큰 스님이나 수행하는 스님을 만나면 법을 청하는 게 우리 제자들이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또 반대로 부처님의 제자들은 불자들에게 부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이 당연한 거고, 또 제자들은 이제 부처님이든 스님들이든 공양을 올릴 수 있으면 공양을 올리고, 또 그 이제 부처님 이제 스님들은 부처님이나 큰 스님들은 거기 합당하게 부처님 말씀을 잘 전해주고, 이런 것이 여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고, 또 권청이라는 것이 있어야지 또 내가 스스로 권청이라는 것은 내가 지혜를 깨닫겠다라는 거잖아요. 제발 저를 좀 구해, 구제해 주소서 이러면서 이렇게 부처님한테 설법을 요청하는 거고, 또 그런 게 있어요. 그, 그 계율 중에 보면 비구, 비구계 중에 보면 청하지 않는 자리에는 이제 말을 하지 말라 이런 말씀도 있어요. 청하지 않았는데 설법하지 말라고 그렇게 돼, 그런 비구계가 있어요. 나는 매일 계율을 어겨요. <laughs> 여러분들이 청하지 않았는데 제가 여러분들을 졸려 죽겠는데 계속 괴롭히잖아요. 제발 좀 내 말을 들어봐요 이러면서. 그런데 청하지 않으면, 법을 청하지 않는 이유, 뭐 그러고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만, 청해야지만 그게 인연이잖아요. 어, 조건 이제 연기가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내가 간절히 청하면 어, 그것이 원인이 돼서 설법을 해주시고 조건이 형성이 돼야 되는 거죠. 청하지 않았는데 설법을 하면 들을 준비가 안 된 사람에게 강의를 하고 이러면 이게 이제 안 되는 거잖아요. 여기는 다 그나마 이제 법당 안에 들어왔다라는 건 들을 준비가 됐다는 거잖아. <laughs> 법당 안에 들어와 있다는 건 들을 준비가 돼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저 마당에서 제가 여러분들을 붙잡고 사성제는 말이지 팔정도는 말이지 이럴 수는 <laughs> 거긴 마당에서는 들을 준비가 된 사람들이 아니니까요. 어, 법당에 들어왔다는 것은 법을 청하, 청 듣겠다라는 마음가짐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청하지 않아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해드리고 하는데요. 이, 그러니까 이것도 조건이죠. 여러분들이 법당에 들어왔으면 기도를 하겠다, 법을 듣겠다라는 것이 일종의 권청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절에 갔다, 내가 절에 갔다, 내가 통도사에 간다, 이렇게 하면 거기에서 통도사를 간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잖아요. 기도를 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또 공양을 올린다는 의미도 있고, 또 스님께서 설법을 해주시면 강의를 듣겠다라는 그런 것도 함께 내포되어 있으니까요. 내가 절에 자주 간다라는 것은 권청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고 할 수가 있겠죠. 같은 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본청 동서남북 사방팔방에 그 범천왕들이 와서 설법을 요청하자 어, 대통지승불은 설법을 하십니다. 뭐를 먼저 설법하냐면 십이인연법을 먼저 설법을 하세요. 십이인연은 무명행식, 명색유깁, 촉수, 애취유, 생노사인데요. 어, 부처님이 최초 설법에 해당되는 게 십이인연법이에요. 부처님께서 어, 성도하시고 어, 이렇게 오비구에게 설법을 하신 것이 중도 설법인데요. 중도 설법에는 십이연기도 함께 들어가 있어요. 팔정도도 중도 설법에 들어가 있고요. 십이연기도 중도 설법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부처님께서 초기에 이제 그 제자들에게 늘 하시는 말씀, 가장 이제 핵심적이고 중요한 말씀, 요 말씀만 하셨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초기 경전에는 빠지지 않고 항상 이렇게 설법이 되어 있는 부분이 십이연기인데요. 이백삼십이 페이지에 이렇게 있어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제 부처님의, 부처님이 늘상 이제 매일같이 거의 뭐 설법을 하셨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경전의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십이연기 같아요.
우리도 이제 방생 같은 거 할 때 십이연기 이렇게 외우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 또 영가천도 할 때도 십이연기를 설법을 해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설법을 한다라면, 부처님이 설법한다라면 무조건 들어가 있는 게 십이연기예요. 십이연기는 중도를 깨우치기 위한 그 핵심적인 가르침이고요. 근데 이게 어려워. 좀 어려워요. 이게 이제 심리학적인 이런 것들에 대한 지혜가 좀 필요한데요. 무명행식, 육입촉수, 애취유, 생노사 이렇게 나는데, 어, 무명이 있기에 행이 생기고, 행이 있기에 명색이 생기고, 명색은 육입을 만들고, 육입은 촉수, 애취유, 생 이렇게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들을 때는 이게 도대체 무슨 말 하는 거야? 잘 몰라요. 중도 얘기할 때는 너무 고행도 하지 말라, 쾌락에 취하지 말라, 뭐 이렇게 저 가장 적절한 걸 하라, 이런 거는 여러분들도 어, 그렇구나라고 하고, 팔정도 하면 어, 올바른 견해, 올바른 말, 올바른 행동, 올바른 직업이고 알겠는데, 십이연기 할 때는 많은 도저히 무슨 말이에요. 무명행식 요 이렇게 외우기도 어렵고 무슨 말인지 외워도 무슨 말인지 몰라. 이게 십이연기인데, 근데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돼요. 무명, 어리석음이에요. 어리석음. 어리석음이 계속되면 무명행. 이제 행이라는 것은 유지, 지속이에요. 무명이 간다, 행, 행한다. 이렇게 무명이 행해지는 데는 많은 조건이나 많은 요소들이 필요한데요. 다른 어떤 요소들이 필요한데 그런 건 다 차치하고 그냥 쉽게 생각해서 무명이 계속된다. 그러면 어떤 아르마리들이 생긴다. 무명행, 식, 식, 뭐, 식은 인식한다라는 거거든. 인지한다는 거예요. 대상을 인지해, 식으로. 뭘, 머리가 돌아간다는 거죠, 이제. 어, 식은 강아지에도 식이 있고요. 나무에도 식이 있고, 세포에도 각자의 다 식이 있어요. 아무리 아메바라고 해도 식이라는 게 있어요. 움직이는 생명들은 다 식이 있는 거예요. 그것이 인간은 식이 굉장히 많이 발달해서 다른 어, 지구에서 가장 발달된 식을 가진 게 인간이고, 어, 지구에서 가장 음, 식이 낮은 것은 세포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그런 시, 그것이 움직여지는데 불성을 바탕으로 움직여지면 이게 이제 깨달음 지혜로 가는 거고, 무명으로 인해서 생겨나게 되면 무명으로 인해서 바탕이 된 식은 이거는 이제 우리에게 미혹의 길로 접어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명행식 명색, 식이 있으니까 이제 이름과 색이 생겨난다.
이제 우리가 뭘 보면 어 이거 카메라지 이러면서 이제 카메라지, 이름과 색이 생, 모양과 색이 생겨나는 거예요. 이름하고 색이. 어 이거 삼각대네 하면서 어 사람이네. 어떤 옷을 빨간색을 입었네, 파란색을 입었네. 이게 이제 대상을 인지하게 되는 거예요. 무명행식은 식까지는 혼자인데 명색은 대상을 인지하게 되는 거예요. 대상을 인지하는 성향이라고 되겠죠. 아직 인지까지는 아니고 식, 식과 명색은 어, 대상을 인지하려고 하는 그런 기능을 얘기하는 거고, 어, 촉이 돼야지. 그 다음에 촉이에요. 만져지는 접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받아들여지게 되죠. 수는 받아들일 수예요. 느낌이에요, 느낌. 받아들여진다, 느낌한다. 어, 그러면 이제 이게 좋다 나쁘다 한 게 이제 애예요. 아, 너무, 너무 좋은데? 저 색깔 너무 좋고, 저 느낌이 너무 좋고, 저, 저 사람 너무 싫어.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애나 증이죠. 증은 빼고 그냥 애만 다 들어간 거예요. 우리가 이제, 어, 지금 집착의 측면에서 우리가 생각이 일어나서 어리석게 되는 것은 왜 이렇게 어리석어지는가, 여기에 대해서 지금 십이연기에 대해, 십이연기는 이걸 얘기하다 보니까요. 명색이, 명색에서 촉을 접촉하면 수 받아들여서 애가 되는 거고 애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취하려고 하는 거죠. 가지려고 하는 집착이 또 생기는 거예요. 좋아, 가져야지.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그 가지려고 하니까 진짜로 존재하게 되는 거고 내 마음속에 그냥 확실하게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들이 그냥 존재하는 거예요. 아들이 처음에 안 나타났는데 자식이 없, 없을 때는 없잖아요. 근데 어, 자식이 나타나면서 촉수에 취해서 마음속에 항상 있잖아. 자식이 죽고 나서도, 자식이 먼저 죽으면 좀 그렇겠지만 자식이 죽고 나서도 이렇게 마음속에 있어 존재해. 이게 유예요. 유. 밖에 있기도 하고 안, 밖에 없는데도 안에 있기도 한 것은 유예요. 그래서 유 있으니까 이것이 생노사를 한다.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는다. 이런 것이 지금 이제 무명행식, 이, 그 육입촉수애취유 생노사 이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것이, 이것을 순행이라고 그러고, 역행은 무명이 멸하면 행이 멸하고, 행이 멸하면 식이 멸하고, 식이 멸하면 명색이 멸하고, 명색이 멸하면 이거 이제 멸해가는 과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생해가는 과정을 얘기하고 멸해가는 과정, 점점 사라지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것은 나의 이렇게 그 중도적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한 내 자신의 마음을 깊이 관찰하는 걸 알 수 있어요. 내가 대상이 끌려다니는구나, 안 끌려다니는구나, 이런 것들도 이 십이연기를 관찰하면 이렇게 이래서 내가 끌려다니는구나.
이래서 내가 마음이 들떠 있구나, 마음이 우울해 있구나, 이런 것들도 논리적으로 이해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냥 내가 우울해, 내가 답답해, 내가 억울해. 이거, 이거는 그냥 우리가 드러난 마음만, 너는 지금 답답한 거지, 너는 지금 우울한 거지, 드러난 결과만 가지고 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리 우리가 우울을 이겨내려고 해도 실패, 좌절감을, 패배감을 이겨내려고 잘 안 이겨내죠. 그런데 밑바닥부터 올라오는 무명, 행식, 명색욕입, 촉수의 이런 원리를 우리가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고 이해를 하고 한다면, 그러면 아, 나의 우울의 원인이 뭘까 하고 파고 들어가는 거죠. 이제 현대 심리학은 이것을 응용을 한 거예요. 프로이드는 이제 사람 상, 상담 심리를 통해서 이 사람이 왜 이 재물에 대한 집착을 왜 하고 있는 걸까 했을 때 쭉 이제 원인을 찾아 들어가게 돼서, 아, 얘가 다섯 살 때 돈을 가지고 뭐 했는데 뭐 했다더라. 뭐 얘는 왜, 어, 성격이 뭐 이렇게 조금만 보면 화가 날까? 해서 상담 심리를 딱 했더니 얘가 다섯 살 때 아버지한테 크게 맞았더라. 그것 때문에 저것만 보면 화가 나고 막 그렇게 된다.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찾아나가, 찾아나가는 것도 십이연기의 일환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십이연기는 커다란 하나의 그 어떤 인문학적 그런 틀을 제공해 주는 거고, 그걸 응용한 것은 현대 심리학, 프로이드 심리학처럼 이 모든 것을, 모든 것은 과거의 어린 시절의 원인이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하나 찾아간 것은 프로이드가 그런 것들을, 어, 응용을 했다라고 할 수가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스스로 찾아내서 내는 내 원인은 뭘까? 내가 이렇게 어리석은 건 뭐지? <laughs> 참 쭉해서 찾아 들어가고 쭉해서 찾아 들어가고, 물론 찾아지지 않는 게 더 많아요. 내가 이렇게 자꾸 까먹어 뭘. 요즘에는 누구 뭘 봐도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어, 왜 이러지? 치매인가? <laughs> 근데 이 원인은 뭘까? 그래도 아무리 찾아 들어가도 찾아지지가 않을 수 있어요. 그러지만, 어, 찾아 들어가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하나하나 쭉 이렇게, 어, 때로는 과거, 나의 하나하나 과거를 또 생각할 수 있죠. 내가 이렇게 몇 살 때 뭐 하고 몇 살 때 어렸을 때 쭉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내가 술을 많이 먹어서 기억력이 나빠졌나? 아니면 내가 밥을 많이 먹어서 그렇게 됐나? 아니면 내가 잠을 너무 많이 자서 그렇게 됐나? 뭐 이런 원인들을 쭉 해, 내가 그럼 언제부터 술 마신 거지? 언제부터 밥을 많이 마시, 먹은 거지? 언제부터 내가 화를 낸 거지? 나의 최초의 화는 언제지? 기억해내는 최초의 화는 언제일까? 언제일까? 어, 아무 생각도 안 나겠지만 여러분들이 그래도 내가 언제부터 화를 내기 시작했을까? 이러면서 이제 생각나는 가장 화를 많이 낸 거, 여러분들이 분노를 가장 크게 기억할 만한 분노, 내가 초등학교의 분노를 그때 기억에 남는 분노가 있나? 중학교 때 남는 분노가 있나? 십 대에 남는 분노가 있나? 아니면 결혼하고 나서 이제 부부생활 한다고 그러다 화내는 이런 큰 게 있나? 뭐 그런 것들도 되는 거고요. 욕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렇게 찾아 들어가서 십이연기는 그렇게 해서 그런 것들을 찾아 들어가서 내 근본 원인들을 살펴보고, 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됐구나라는 것을 보면, 그러면 그게 이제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 분노가 사라지고 그 욕심이 사라지고 그 어리석음이 사라지고, 어, 술을 끊고 담배를 끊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술을 어떻게 끊어요 스님 하면, 담배를 어떻게 끊어요 스님? 아무리 끊어도 끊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제 관찰을 해야지. 십이연기를 관찰을 해야 되는 거죠. 어, 내가 담, 담배를 쭉 핀, 핀 것이 쭉 이렇게 지나간 영상들이 쭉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최초로 담배 피기 시작했던 그 순간이 있고, 담배 피는 것이 이렇게 나한테 주는 이로움과 또 즐거움과 그리고 반대되는 이런 것들을 쭉 이렇게 스스로 관찰할 수 있잖아요. 그럼 담배 피는 나와 나를 직면할 수 있다고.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담배를 피고 있다고 봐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계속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 보면, 야, 스님이 담배 피우면 안 되는 거잖아. 그지? <laughs> 그러면 이제 점점 그런 나쁜 버릇들을 고쳐 나갈 수가 있게 되죠. 어, 그리고 최소한 그 나쁜 것들을 하더라도 뭐 욕심을 부려, 이성을 탐해, 뭐 술과 담배를 해, 뭐 이렇게 욕설을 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제가 그렇게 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하고 있더라, 있다 하더라도 최소한 사이코패스는 안 된다고. 아, 그건 아닌데 내가 업장이 무명 때문에 내가 전생에 얼마나 집착이 많으면 돈을 탐하고 이성을 탐하고 담배와 술을 탐하고 이렇게 할까 뭐 이렇게 하면서 참회의 마음을 가질 수가 있다고요. 그러면 사이코패스가 안 되잖아. 그런데 그게 이제 자기 관찰이 되지 않고 십이연기를 관찰하지 않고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여러분들 앞에서는 제가 술 담배도 안 하고 다 이렇게 멋있게 다 거룩하게 이렇게 있지만 뒤에 가가지고 담배 뚝 피면서 뭐 쟤들이 모르니까 괜찮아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거는 이제 뭐 사이코패스잖아요. 이런 게 사이코패스잖아요. 내가 뭘 잘못하고 있다 하더라도 잘못하는 것이 부끄러운 줄은 최소한 알면 고칠 수는 있게 된다고요. 그것이 이제 십이연기가 현대인들에게도 꼭 필요한 거라 할 수가 있고, 우리 불제자들뿐만 아니라 일반 사람들, 그리고 여러분들은 반드시 십이연기를 늘 외우고 그것을 관찰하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자식들과 손주들에게도 십이연기 교육을 시켜야 돼요. 이거는 인간성의 가장 근본적인 것을 회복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좀 약간 어렵죠.
이해하기도 어렵고 설명하기는 더 어려워요. 저는 지금 이제 강의를 십오 년 동안 하고 있는데 아직도 십이연기 강의하라면 자신이 없어요. 이게 어려워. <laughs> 십이연기 강의가. 어, 성불하세요.